여러분은 조선시대에 과학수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흔히 유교국가라 시신을 훼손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건 큰 오해입니다. 오히려 조선은 억울한 죽음을 밝히기 위해 지금보다 더 처절하고 기괴한 부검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그 화려한 수사 기록 뒤에는 역사책이 차마 기록하지 못한 천민 부검관들의 피눈물 나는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아무도 모르는 한국사 그 첫 번째 비밀을 공개합니다. 조선시대판 법의학자. 그들을 오작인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지위는 법의학자가 아니라 최하층 천민인 백정보다도 낮았죠. 시신을 만지는 행위 자체를 불길하고 불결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관리들은 멀찍이 떨어져서 지시만 내릴 뿐 실제로 시신의 상처를 살피고 독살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입안에 은비녀를 넣고 항문을 조사하는 건 모두 오작인의 몫이었습니다. 그들은 죽은 자의 진실을 밝히는 유일한 열쇠였지만 살아있는 사람들에겐 짐승 취급을 받았습니다. 조선의 부검 지침서 무원록에는 지금 봐도 소름 돋는 수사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독살이 의심될 땐 은비녀를 입안에 넣어 색이 변하는지 보고, 그래도 확실치 않으면 시신의 입안에 밥 한 숟가락을 넣었다가 그 밥을 닭에게 먹여 닭이 죽는지 확인했습니다. 또한 타살 흔적을 찾기 위해 시신 위에 술찌꺼기와 식초를 바르고 햇빛 아래서 관찰하는 증언법도 사용했죠. 이 모든 과정을 직접 수행하며 독기를 마시고 시독에 중독되는 건 이름 없는 오작인들이었습니다. 오작인들은 수사가 끝나면 마을 사람들로부터 잴 수 없다며 소금을 맞기 일쑤였습니다. 심지어 나라에 큰 역병이 돌면 시신을 치우는 일에 강제 동원되어 가장 먼저 목숨을 잃었죠. 하지만 왕실이나 고위관료의 의문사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호출되는 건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었습니다. 진실을 밝혀내면 당연한 일이고 밝혀내지 못하면 무능하다며 매질을 당해야 했던 조선의 그림자 수사관들. 그들이 없었다면 조선의 정의는 완성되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가 배운 역사는 왕과 장군들의 기록입니다. 하지만 진짜 역사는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채 죽은 자 곁을 지켰던 사람들에 의해 지탱되어 왔습니다. 오늘 오작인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나요? 아무도 모르는 한국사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교과서 밖 진짜 역사 여행을 함께하세요. 다음 제이 편은 세종대왕이 금지한 조선의 충격적인 간식, 인육약재의 진실에 대해 다룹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